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관광을 나왔어요. 오늘 감사하게도 동해 비가 내리네요. 에, 동해시하고 강릉시 비가 안 내려서 어, 강릉시는 물 부족 사태까지 일어나고 있거든요. 동해는 아직 물 부족 사태는 아닌데 여기도 조금 심각해지려고 했었는데 오늘 감사하게 엄청난 많은 양은 아니지만 물이 지, 아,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관광을 나왔다고 얘기했잖아요. 아, 고객님들이 의아해, 의아해 하실 것 같아요. 어, 동해 사는데 무슨 동해 나온 게 관광이야 하시겠지만 저는 동해 시내가 천곡동인데 천곡동에 살아요. 그래서 여기 묵호역은 차로 오 분 거리인데 시내에서 조금만 가면 뭐 묵호역, 망상해수욕장, 또 삼척 가까이에 있는 어, 추암해수욕장. 어, 저는 그런데 갈 때는 어, 관광 가는 기분이에요. 그래서 일주일에 세네 번씩 아니면 묵호는 거의 매일 지나가고 있는데 어, 지나갈 때마다 관광 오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. 어, 제가 첫 영상에 그 선물 가게 묘한이라는 선물 가게 영, 소개를 잠깐 했었거든요. 유월 달에 올린 영상에. 에, 그때 그 젊은 부부 두 분이, 두 분께서 그 동해 관광 오셨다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터를 잡게 됐다고, 그래서 그 묘한이라는 선물 가게를 오픈하셔서 어, 지금 그분들이 오픈하시고 나서 점점 또 여기가 핫해지고 있어요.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에, 자그마한 샵을 열고 이렇게 동해에서 활동하시는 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잠깐 들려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 또, 어, 토요일이라 그런지 관광객들이 많이 가게를 들려주셨습니다.
누가 그래? 귀여워.
귀엽다, 그지?
난 내 스타일 어.
귀여워. 아니, 여기 샌디 카페 있다. 아, 귀엽긴 한데 난 고양이 그래도.
그러니까 똑같아.
어, 나 이거 할래.
성냥이다, 성냥이.
응.
이렇게 모니터에 서 있는 것보다 누워 있는 게 더 귀엽다.
어,
펠리칸, 펠리칸.
펠리칸.
펠리칸에.
귀엽다.
펠리칸 펠리칸.
어, 이거 검은색 나와.
안 오는지 알고 있어.
아니, 꽃이 너무 마음에 들어.
예, 실제로 와보면 더 예쁘고 귀여운 소품들이 많이 있어요. 아, 동해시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. 묘한입니다. 안녕.